겨울에 퇴비를 미리 뿌려두면 내년 농사 무조건 망합니다. 화면 두 번 빠르게 터치하시면 더 많은 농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어요. 퇴비는 땅에 넣는다고 바로 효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미생물이 분해해야 양분으로 바뀌죠. 근데 땅 온도가 5도 아래로 떨어지면 미생물이 거의 멈춰버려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퇴비가 부숙되지 않고 미숙한 상태로 겨울을 나게 됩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먼저 분해가 안 된 퇴비는 곰팡이균의 겨울집이 됩니다. 뿌리썩음병, 잿빛곰팡이, 시들음병 같은 균이 바로 분해 안 된 퇴비에서 넘쳐납니다. 두 번째로 양분은 사라지고 염류 독성만 남습니다. 분해가 멈춘 퇴비 속 질소나 칼륨은 암모니아 형태로 남아서 봄에 심은 작물 뿌리를 태워버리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겨울 퇴비는 토양 수분을 빼앗습니다. 퇴비가 마르면서 주변 흙까지 같이 말려버려 봄에 작물 심으면 뿌리가 절대 자리 잡지 못하죠. 그래서 퇴비는 겨울이 아니라 봄에 뿌려야 합니다. 결론은 살아있는 흙에 줘야 양분이 됩니다. 지금 뿌리면 그건 양분이 아니라 병균 먹이가 될 거예요.